말이 없습니다.
아,
말이 없습니다.
알겠다! 알겠어! 자, 보세요! 자, 보세요. 자,
오케이.
자, 제가 마피아를 잘 못하는데, 이번 진짜 알겠어요. 자, 들어보세요. 자, 밤이 되었어요. 자, 나 죽었어요! 이번에 죽었다! 굳이 말할 필요 없다, 이거죠? 알겠어! 자, 굳이 말할 필요는 없어요!
야!
Meanwhile.
우와!
내가 말했지?
우와!
뭐가 뭐야! 그럼 라온이야?
A few moments later.
아, 와, 재밌겠다.
아, 그거잖아!
재밌겠다!
그러지 말라고.
그러니까 만약에 안 들어가 있는 방에는
혼자 쓰는 거예요?
세 명이 들어가면 거기 세 명이서 쓰는 거고.
와, 저 이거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. 이거 진짜, 우와, 진짜 보면서 진짜 너무 재밌어, 이게. 우와, 진짜 하고 싶었는데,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와.